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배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배팅 노하우, 스포츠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후 댓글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MLB 메이저리그 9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06월 24일 화요일 MLB 9경기 분석. 볼티모어 vs 텍사스. 선발 투수 BAL 트레버 로저스 3.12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19일 템파베이 원정에서 2.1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로저스는 첫 등판에서의 호조를 단숨에 날려버렸다. 일단 시즌 첫 홈 등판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것으로 보인다. TX 패트릭 코빈 4승 6패 3.91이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19일 캔자스시티와 홈 경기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코빈은 안정감이 사라졌다는 점이 아쉽다. 그야말로 5이닝 3실점급 투구가 꾸준히 이어진다는 점은 좋든 나쁘든 꾸준하다고 할 수 있을 듯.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BAL 딘 크레이머는 5.2이닝 5안타 1실점의 쾌투. 그러나 믿었던 베이커가 8회 말 3점을 허용하면서 역전을 당한 게 컸다. 강력한 승리조가 한번 흔들린 후유증을 최대한 빨리 극복하는 게 중요할 것이다. TX 잭 라이터는 4이닝 3실점의 부진. 원정이라는 문제도 있고 앞에서 나온 두 강속구 투수의 잔향이 너무나 강했다. 이후 부실리가 4이닝 10안타 5실점으로 무너지면서 완벽하게 백기를 들었다. 그래도 불펜 소모를 줄인 게 어딘가 싶다. 불펜 볼티모어의 미세 우위. 타격. BAL 워렌 상대로 단 2점. 11타수 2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많이 실망스러웠다. 확실히 이 팀의 타선은 홈런이 터져줘야 위력이 나온다고 할 수 있을 듯. 그래도 홈이라는 점은 볼티모어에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TX 베일리 8터 상대로 3점. 그러나 피츠버그의 불펜을 전혀 공략하지 못하면서 타격감이 단숨에 죽어버렸다. 12타수 2안타의 득점권 성적과 2개의 병살타는 좋지 않을 때의 텍사스 바로 그 자체. 와이언 랭포트와 코리 시거가 살아나야 한다. 타격 볼티모어의 미세 우위. 승패 분석. 두 팀 모두 전날 경기의 패배가 아쉽다. 그리고 좌타자들이 좌완 투수 상대로 고전한다는 특징도 공유하고 있고 승리조가 강하다는 점도 비슷한 편. 그러나 볼티모어는 슈미트 마이너스 워렌의 우완 투수 라인업을 만나고 온 반면 텍사스는 직전 경기에서 팔터와 대결을 하고 왔고 이 흐름이 변수를 만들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텍사스 레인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4 텍사스 승리. 승 1패 텍사스 승리. 핸디 텍사스 승리. 언더 오버. 신시내티 vs 뉴욕 양키스. 선발 투수 CIN 닉 로돌로 5승 5패 3.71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19일 미네소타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안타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로돌로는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이 포인트다. 최근의 로돌로라면 홈에서 QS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NYY 알란 위난스가 시즌 첫 메이저리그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2패 15-26이라는 비참한 성적을 남긴 위난스는 금년 새로이 기회를 잡은 상황. AAINT에서 7승 0.90이라는 엄청난 성적을 남긴 건 주목해야 한다. 선발 신시내티의 미세 우위. 불펜진. CIN 앤드류 에보트는 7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
역시 원정 경기의 스페셜리스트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이후 불펜이 이닝을 삭제하면서 기분 좋게 연패 탈출에 성공. 그러나 이틀 연속 불펜 소모가 너무나도 많다. NYY 윌 워렌은 6.1이닝 2실점으로 역시 홈에서 강한 투수임을 보여주었다. 이후 불펜이 2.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는 데 성공. 데빈 윌리엄스가 마무리를 해준 것도 다행스럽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CIM 마이콜라스와 리아이를 공략하면서 맷 맥레인의 솔로 홈런 포함 4점. 그러나 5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아쉬움이 있었다. 그만큼 타격이 좋다는 말을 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이야기. 홈에서 살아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NYY 크레이머에게 단 1점. 그러나 8회 말 베이커를 공략하면서 3점을 올리고 역전을 한건 양키스의 달라진 일면을 보여주는 포인트. 11타수 3안타의 득점권 성적과 9개의 잔루는 살짝 아쉽지만 홈런 없이 역전한 게 어딘가 싶다. 타격 양키스의 미세 우위. 승패 분석. 양팀 모두 주말 시리즈의 마무리는 잘하는데 성공했다. 이 흐름을 누가 이어가느냐가 관건일 듯. 로돌로의 투구는 기대를 할 수 있지만 와이난스가 AAA에서 보여준 성적은 분명 금년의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요소이기도 하다. 특히 50이닝 1홈런이 포인트. 그리고 GABP의 특성을 더 잘 이용할 수 있는 것도 양키스다. 전력에서 앞선 뉴욕 양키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4 뉴욕 양키스 승리. 승 1패 뉴욕 양키스 승리. 핸디 신시내티 승리. 언더 오버. 뉴욕 메츠 vs 애틀랜타. 선발 투수. NYM 폴 블랙번 1패 6.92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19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3.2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블랙번은 두 번의 불펜 외도가 그대로 부메랑으로 돌아온 바 있다. 일단 홈 경기에서 선발 등판이라면 반등의 여지는 있는 편이지만 리턴 매치라는 게 부담스럽다. ATL 스펜서 슈벨렌바우 5승 4패 3.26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메츠와 홈 경기에서 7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슈벨렌바흐는 홈런 두 발이 너무나 아픈 결과를 낳았다. 워낙 구인 자체는 좋은 편이고 최근 페이스도 나쁘지 않지만 역시 홈런을 얼마나 줄이느냐가 관건이다. 선발 애틀랜타의 우위. 불펜진. NYM 믿었던 피터스는 4이닝 5실점의 부진. 홈런 두 발로 4점을 허용한 게 치명적이었다. 이후 마지막에 등판한 주버가 2실점을 허용하면서 그대로 KO. 최근 메츠 최대의 문제는 불펜이라는 게 새삼스레 느껴지고 있다. ATL 브라이스 엘더는 5.1이닝 10안타 5실점의 부진. 역시 홈 경기에서 한번 흐트러진 게 너무나 강했다. 이후 불펜이 2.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긴 했지만 버스는 이미 떠난 뒤였다. 그나마 승리조를 아낀 게 다행일 듯. 불펜 메츠의 미세 우위. 타격. NYM 러자르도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라자 상대로 8회 터진 린도어의 솔로 홈런으로 영패는 면했다. 그러나 안타의 개수는 4개로 끝. 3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보너스. 지금의 메츠는 그냥 홈런 메츠다. ATL 샌디 알칸타라 상대로 6안타 3득점. 그러나 이후 마이애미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마이클 해리스의 병살타와 10타수 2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덤. 아쿠냐와 올슨 투맨쇼로는 한계가 있다. 타격 막상막하. 승패 분석. 양팀 모두 톱타자 의존도가 높고 홈런의 의존도가 높다는 공통점이 있다.
이번 경기는 그 점에서 선발이 꽤 중요한 편. 하지만 블랙번의 최근 투구는 아쉬움이 많고 슈벨렌바흐의 강속구는 메츠의 타선을 잠재울 수 있다. 선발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3 애틀랜타 승리. 승 1패 애틀랜타 승리. 핸디 뉴욕 메츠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미네소타 vs 시애틀. 선발 투수 MIN 베일리 오버 4승 4패 4.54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19일 신시내티 원정에서 5.2이닝 9안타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버는 6월 한 달간 3패 8.31이라는 괴멸적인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특히 홈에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치명적이다. SEA 브라이언 우 6승 4패 3.12가 시즌 7승에 도전한다. 18일 보스턴과 홈 경기에서 7이닝 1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우는 역시 홈에선 확실히 강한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이는데 성공했다. 반면 최근 원정 투구가 좋지 않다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 선발 시애틀의 우위. 불펜진. MIN 오프너인 콜롬베는 1이닝 1실점. 그러나 벌크로 나선 페스타가 4.2이닝 12안타 8실점으로 무너지면서 만사가 망가졌다. 이후 불펜이 3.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고 타자들이 맹렬한 추격을 했지만 딱 1점이 모자랐다. SEA 로건 길버트는 5이닝 4실점의 부진. 그러나 타자들이 점수를 엄청나게 벌어주고 불펜이 4이닝을 2실점으로 버티면서 승리 투수 요건을 갖췄다. 최근 불펜에서 꾸준히 실점이 나오는 건 좋은 소식은 아닐 것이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MIN 프리스터와 밀워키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4발 포함 18안타 8득점. 홈에서 타격이 살아났다는 건 분명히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러나 12타수 3안타의 득점권 성적과 무려 13개에 달하는 잔루는 필히 극복해야 할 부분이다. 홈런 2개를 터트린 바이런 벅스턴의 활약은 빛이 바랜 듯. SEA 컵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5발 포함 무려 14점의 대폭발. 원정 시애틀의 파괴력이 다시금 살아나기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12타수 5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덤. 31호 홈런을 터트린 칼 랄리는 이제 진지하게 60홈런을 노려볼 수 있을 정도다. 타격 시애틀의 우위. 승패 분석. 양팀 모두 직전 경기의 타격은 상당히 좋은 편이었다. 그러나 미네소타의 타격은 홈에서 기복이 심한 반면 시애틀의 타격은 원정에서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터져주고 있다는 점이 다르다. 현재의 오버로선 이 기세를 막기 어려울 듯. 브라이언 우가 원정에서 아쉽다고는 하지만 전력 차이가 있다. 힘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85 시애틀 승리. 승 1패 시애틀 승리. 핸디 시애틀 승리. 언더 오버. 시카고W vs 애리조나. 선발 투수 CWS 셰인 스미스 3승 4패 2.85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세인트루이스와 홈 경기에서 4.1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미스는 홈에서 무너졌다는 점이 고민스럽다. 한번 흔들리면 계속 흔들리는 문제를 이번 경기에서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에이즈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즈 2승 4패 5.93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19일 토론토 원정에서 4.2이닝 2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로드리게즈는 원정에서 페이스가 흔들렸다는 점이 부정적인 포인트다. 최근 원정 투구가 흔들린다는 건 좋은 소식은 아닐 듯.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CWS 에드리언 하우저는 6.1이닝 7안타 2실점. 원정이지만 기대 이상의 투구를 해내는데 성공했다. 이후 불펜이 2.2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주면서 역전의 키트를 멋지게 마련해냈다. 이제 더 이상 불펜 때문에 고민하지 않아도 될 레벨까지는 올라가고 있다. 에이즈 브랜든 파트는 미키 모니악에게 결정적 홈런을 허용하면서 5이닝 4실점의 부진. 혹시나가 역시나로 돌아선 순간이었다. 이후 불펜이 3이닝을 삭제하는데 성공했지만 타선이 숨을 죽이면서 연승이 끊겼다. 나름 승리조를 아꼈다는데 만족해야 할 듯. 불펜 애리조나의 미세 우위. 타격. CWS 베싯 상대로는 단 3안타 1득점. 그러다가 8회 초 리틀과 호프먼 상대로 실책으로 동점을 만들고 바르가스의 역전타로 2점을 더 올리면서 역전을 만드는데 성공했다. 수비에선 아쉬워도 미구엘 바르가스는 클러치 능력에서만큼은 팀의 기대치에 충분히 보답하는 듯하다. 에이지 센자텔라 상대로 4안타 2득점. 문제는 그 이후 콜로라도의 불펜을 전혀 공략하지 못했다는 점이다. 1, 2차전과 다르게 후반 집중력이 떨어진 건 이번 시리즈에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 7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도 불안 요소 중 하나다. 타격 애리조나의 미세 우위. 승패 분석. 화이트삭스의 경기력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반면 애리조나는 이겨야 할 경기를 놓쳤다는 후유증 극복이 쉽지 않을 듯. 최근 화이트삭스는 홈 경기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고 애리조나는 하산 후유증을 극복해야 한다. 거기에 스미스는 어찌됐든 홈에서 강한 투수인 반면 로드리게즈의 원정은 기대가 어렵다. 홈의 이점을 가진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화이트삭스 승리. 승 1패 화이트삭스 승리. 핸디 화이트삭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밀워키 vs 피츠버그. 선발 투수 MIL 채드 패트릭 3승 7패 3.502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컵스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패트릭은 최근 2경기 연속 5이닝 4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어느 정도 힘이 떨어진 모습이라는 건 홈이라고 해도 불안함을 야기할 수 있다. PIT 현재로선 불펜데이가 유력한 상황. 선발이 예상되었던 카르멘 몰진스키가 전날 등판해버리면서 선발 로테이션에 구멍이 생긴 상태다. 히니에게 하루 더 휴식을 주는 건 좋지만 그 대가가 불펜 데이라면 좋은 건 아니다. 선발 비교 불가. 불펜진. MIL 퀸 프리스터는 3.1이닝 9안타 3실점의 부진. 이후 불펜이 5.2이닝 동안 5실점이나 허용하긴 했지만 기어코 승리를 지켜내는 데 성공했다. 1.1이닝 세이브를 거둔 트레버 맥길의 활약은 충분히 가치가 있는 편. 이번 경기까진 불펜 운용에 지장이 없을 것이다. PIT 베일리 팔터는 5.1이닝 3실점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투구를 보여주었다. 그러나 이후 불펜이 3.2이닝을 퍼펙트로 삭제하면서 완벽하게 승리를 쟁취하는 데 성공. 이런 모습이 계속 이어져야 한다. 불펜 밀워키의 우위. 타격. MIL 미네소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9점. 3경기 연속 대폭발이라는 밀워키로선 대단히 보기 드문 대활약이 터졌다.
13타수 4안타의 득점권 성적도 나쁘지 않은 편. 게다가 17안타가 말해주듯 타자들이 골고루 활약 중이라는 게 더 무섭다. PIT 라이터와 부실리를 공략하면서 홈런 없이 15안타 8득점을 올렸다. 14타수 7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너무나 비정상적이기에 이번 경기에서 비슷한 모습을 기대하는 건 솔직히 무리한 요구에 가깝다. 원정에선 홈런이 조금 더 터져줘야 한다. 타격 밀워키의 우위. 승패 분석. 최근 밀워키의 타선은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다. 허리가 약한 피츠버그의 불펜이 이를 막아내리라고 생각하기엔 솔직히 무리가 있는 게 현실이다. 물론 최근 패트릭의 투구가 좋다는 말은 절대로 할 수 없는 게 현실이지만 홈에서 화력전으로 간다면 유리한 건 밀워키 쪽이다. 힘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4 밀워키 승리. 승 1패 밀워키 승리. 핸디 피츠버그 승리. 언더 오버. 세인트루이스 vs 시카고 컵스. 선발 투수 STL 매튜 리버라토레 4승 6패 4.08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화이트삭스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리버라토레는 3경기 연속 5실점 이상의 부진을 극복한 바 있다. 한번 분위기를 타면 계속 가는 타입이고 계속 홈이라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CHC 벤 브라운 4승 5패 5.57이 시즌 5승에 도전한다. 18일 밀워키와 홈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브라운은 앞선 필라델피아 원정의 부진을 훌륭히 극복해내는 데 성공했다. 최근 원정에서 약간 살아나긴 했지만 아무래도 원정의 브라운은 오프너가 없으면 물음표가 많은 편이다. 선발 세인트루이스의 우위. 불펜진. STL 마이콜라스는 5이닝 3실점으로 홈 경기에서 아쉬운 투구를 하고 말았다. 그리고 직후 등판한 리하이의 실점은 추격 의지를 날려버린 1점. 최근 접전에서 불펜이 제 몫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불안 요소다. CHC 콜린 레이는 5.1이닝 11안타 7실점. 무려 4발의 홈런을 허용하면서 그대로 KO를 당하고 말았다. 이후 불펜이 3.2이닝 동안 7실점을 추가로 내주면서 대패 확정. 플렉센은 그렇다 쳐도 네이트 피어스는 못 써먹을 것 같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STL 앤드류 에보트의 투구에 막히면서 3안타 1득점. 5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이 말해주듯 전체적으로 타격이 확 가라앉아버렸다. 우타자들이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한 게 결국 패배를 불렀다고 해도 좋을 정도. 좌완에게 약한 건 좋은 소식은 아니다. CHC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길버트와 스파이어를 공략하면서 홈런 4발로 6점을 올렸다. 문제는 홈런 외의 득점은 단 하나도 없었다는 것. 그리고 오래간만에 우익수로 나선 스즈키 세이야의 실책이었다. 그래도 타격감 자체는 유지하는 편. 타격 컵스의 미세 우위. 승패 분석. 최근 컵스는 타격은 좋은데 선발이 무너지면서 경기를 망치는 경우가 많아졌다. 이번 경기 역시 그럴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편. 세인트루이스 타선은 우완 투수 상대로는 나쁘지 않고 후반이 꽤 좋은 편이다. 그리고 브라운은 원정이 좋지 않고 리버라토레는 홈 경기가 좋은 투수. 접전에서 최근 컵스의 패배 패턴이 나올 것이다. 힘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5 세인트루이스 승리. 승 1패 1. 핸디 시카고 컵스 승리. 언더 오버.
LA 에인절스 vs 보스턴. 선발 투수 LAA 잭 쿠차노비치 3승 8패 5.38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19일 양키스 원정에서 5.1이닝 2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쿠차노비치는 앞선 3경기의 부진을 어느 정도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한번 감을 잡으면 다음 경기까지는 호조가 이어진다는 점에서 나름 기대치를 가져볼 수 있을 듯. BOS 워커 뷸러 승 5패 5.95가 시즌 6승에 도전한다. 18일 시애틀 원정에서 3.1이닝 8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뷸러는 역시 원정에선 기대를 하면 안되는 투수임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최근 3번의 원정에서 이닝보다 실점이 훨씬 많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선발 에인절스의 우위. 불펜진. LA 카일 핸드릭스는 5이닝 5실점의 부진. 실책 하나가 너무나도 컸다. 직후 등판한 스트릭랜드가 3실점으로 경기를 박살내버리면서 그대로 역전패로 이어지고 말았다. 시즌 최악의 투구가 이런 패배라는 건 매우 아쉽다. BOS 루카스 지올리토는 6이닝 4안타 4실점 2자책점. 실책의 여파가 너무나도 컸다. 이후 불펜이 5실점으로 무너지면서 역전패를 허용. 그러나 9점 중 자책점이 4점이라는 건 어지간히도 수비의 도움을 받지 못했다는 이야기다. 불펜 보스턴의 우위. 타격. LAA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구스토와 휴스턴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7점을 올렸다. 홈 경기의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게 유지하고 있다는 이야기. 7타수 3안타의 득점권 성적 역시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치를 높여주는 포인트다. BOS 로비 레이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4점, 그리고 바이븐스 상대로 라파엘라의 홈런이 터지면서 5점을 올렸다. 하지만 샌프란시스코의 승리조를 공략하지 못한 건 아쉬움이 남을 듯. 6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도 문제다. 타격 막상막하. 승패 분석. 전날 경기는 두 팀 모두 역전패를 당했다는 공통점이 있다. 그만큼 1차전의 기세가 중요한 상황. 양팀 모두 타격은 나름 자신감이 있는 편. 하지만 코차노비치는 홈 경기 강점이 있는 반면 원정의 뷸러는 극도로 부진한 투수고 보스턴의 불펜은 한 번쯤은 쉬어가야 하는 상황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LA 에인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75 LA 에인절스 승리. 승 1패 LA 에인절스 승리. 핸디 LA 에인절스 승리. 언더 오버. 샌디에이고 vs 워싱턴. 선발 투수 SD 스티븐 콜렉 3승 2패 3.592 시즌 4승에 도전한다. 19일 다저스 원정에서 6.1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콜렉은 2경기 연속 부진의 함정에서 벗어났다는 점이 다행스럽다. 묘하게 이번 시즌 홈에서 좋지 않은데 이번 경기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WSH 미첼 파커 4승 8패 4.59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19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패배를 당했던 파커는 이제야 자신의 모습을 되찾고 있는 중. 그러나 문제는 원정 투구가 여전히 좋지 않다는 점이다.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SD 랜디 바즈케즈는 7이닝 5안타 2실점으로 기대 이상의 쾌투를 보여주었다. 이후 불펜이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주면서 역전의 발판 마련에 성공. 로베르트 수아레즈가 지금보다 더 좋아져야 한다. WSH 소로카는 5.1이닝 3실점. 그야말로 원정의 소로카였다. 그러나 불펜이 무려 10실점으로 무너지면서 완벽한 역전패를 만들고 말았다. 페로가 무너진 것처럼 허리가 약하다는 문제가 그대로 터지고 있는 중이다.
불펜 샌디에고의 우위. 타격. SD 루고와 에르첵 상대로 2점. 에르첵 상대로 동점 2타점 2루타를 터트린 이글레시아스의 한방이 대단히 컸다. 그 외에 타격이 나오지 않았다는 점은 역시 홈 경기에서 반성해야 하는 부분. 그래도 잭슨 메릴이 돌아온 건 정말로 다행스럽다. WSH 카스파리우스 상대로 터진 나다니엘 로의 3점 홈런 포함 7점. 문제는 후반의 4점은 키케 에르난데스 상대로 나온 점수라는 점이다. 즉 전체적인 타격감 자체는 떨어져가고 있고 홈런 의존도가 높다는 점은 이번 원정에서 약점이 되기에 딱 좋다. 타격 샌디에고의 우위. 승패 분석. 전날 경기에서 워싱턴은 불펜이 무너지면서 역전을 당한 반면 샌디에고는 불펜이 제 몫을 해내면서 승리를 거두었다. 이 점이 두 팀의 차이라고 할 수 있을 듯. 현 시점에서 콜렛과 파커는 막상막하 그 자체. 그러나 타선의 집중력과 불펜은 샌디에고가 우위에 있고 무엇보다 워싱턴은 지나칠 정도로 홈런 위주다. 전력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샌디에고 승리. 승 1패 샌디에고 승리. 핸디 워싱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